이제 11월 이제 넷째 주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이제 또 장로님 또 권사님 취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된 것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취임받는 두 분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고 함께 예배드리는 모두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본문 또 들어갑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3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자, 우리 옆사람 인사하여 은혜 받고 갑시다. 시작. <clears throat> 아멘. 예, 자, 하나님의 은혜가 또 충만한 시간 되기를 다시 한번 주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제 잠깐 소개드리면 뭐냐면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래서 브리스길라는 아내고 아굴라는 남편이에요. 남편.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인데 이 두 부부가 어디냐? 유대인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가문에 속한 부부였어요. 그런데 이들이 유대인인데 로마로 이주하여 로마에서 시민권을 취득해서 성실하게 잘 살아가고 터전을 잘 세워갔는데 로마 황제 그라우디라는 황제가 주 52년경에 유대인들을 박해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박해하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운동을 시작했어요. 그 추방운동을 인하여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로마에서 떠나서 고린도 지역으로 왔다는 거예요. 고린도 지역에 와서 고린도 지역에 와서 뭐 했냐? 이들의 직업이 천막 만드는 직업이고 천막 만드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린도 지역에서 천막을 팔아서 그것을 사업을 하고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이 되어졌는데, 이때에 바울 선생님이 로마로 주의 복음을 들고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같은 유대인이고 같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같이 동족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고 보니까 바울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 뭐냐? 천막 만드는 기술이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천막 만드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같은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 동족이 되니까 대화가 되고, 또 같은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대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대화 속에서 함께 손을 잡고 바울이 낮에는 뭐가 있어요? 낮에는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사업에 가서 같이 천막을 만들어서 어땠어요? 일을 하고, 그리고 낮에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이게 바로 뭐냐? 자급자족하는 이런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다. 이걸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어디 갔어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기업에 가서, 사업에 가서 함께 일함으로 말미암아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에게 주의 복음을 하나씩 하나씩 잘 전해줬어요. 이들의 신앙은 원래 뭐냐? 유대인의 신앙이잖아요. 유대인의 신앙이라서는 바리새인의 신앙이고, 이 바리새인의 신앙은 오늘 말하면 이단들의 신앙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단들의 신앙이 있는 이것을 바울이 천막을 만들면서, 같이 만들면서 이들의 믿음이 뭐고 성경이 뭐고 구원관이 뭐고 복음이 뭔가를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잘 가르쳐 줬더니 이들이 바울이 전하는 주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 이들이 성령 충만받아서 거듭나게 되었고, 그 성령 거듭남으로 이들이 바로 영이 뭐냐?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이 되어서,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복음 전하는데 이들이 부부들이 바울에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복음의 사역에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아름다운 부부가 되고, 헌신하는 부부가 되고, 충성하는 부부가 되어서 바울과 어때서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함께해서 하나님의 고린도 교회, 고린도 지역에 하나님의 큰 작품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는 걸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아름다운 믿음이라는 이런 말씀의 제목을 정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도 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믿음을 소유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두 종류의 믿음이 있어요. 넓은 길로 가는 믿음이 있고 좁은 길을 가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믿음은 좁은 길을 가는 믿음이 아름다운 믿음이고, 넓은 길로 가는 믿음은 <clears throat> 아름다운 믿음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고, 예수님의 오른편에 서서 신앙생활한 사람은 아름다운 믿음이고, 예수님의 왼편에 서서 신앙생활한 것은 아름다운 믿음이 아니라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오늘 저도 여러분도 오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또 모든 성도들 앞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교회에 인정받고 이방인들에게 인정받아 하나님 나라 건설하는 데 동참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첫째는 뭐냐? 첫째 이제 이름의 뜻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보여주시고요. <clears throat> 이름의 뜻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이제 주인공이 누구냐 했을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주인공이에요. 이 주인공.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부부의 이름의 뜻이 뭐냐 했을 때, 예, 첫째로 뭐냐, 브리스길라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내라고 그러잖아. 브리스길라는 여자고 아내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브리스길라 이름의 뜻은 뭘 말하냐면, 뜻은 뭐냐면 늙었다는 뜻이에요. 늙었다, 늙었다. 그래서 이거는 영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늙었다. 영적으로 뭘 말하냐면 믿음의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이런 뜻을 말하고 있단 말이죠. 이 늙었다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성경적으로 영적으로 해석하면 어떤 뜻을 가졌다고? 브리스길라는 뭐요? 믿음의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이걸 말씀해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뭐냐? 믿음을 갖긴 갖는데 어떤 믿음에 뿌리를 박아서 견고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변하지 않는 이런 믿음을 가진 브리스길라라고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것이다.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늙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브리스길라 늙었다 이 말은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믿음 있는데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을 체험하고 많은 것을 겪은 이런 믿음이란 걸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것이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오늘 권사님으로 취임받는, 우리 권사님을 취임받는 정지혜 권사님은 브리스길라와 같이 정말 믿음으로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고, 또 믿음으로 뿌리를 깊이 내려서 믿음이 바람에 불어도 환난이 와도 풍랑이 와도 흔들림 없이 변함없는 그런 믿음을 가지셨고, 그리고 또 믿음으로 말이에요, 많은 경험을 했다 이 말이죠. 많은 믿음을 경험을 했고 체험을 했고 많은 어려움에서 극복하여 살아남으신 것이 우리 오늘 취임받는 정지혜 권사님이요. 이 정지혜 권사님이 우리 분당교회에 오신 것을 이제 담임 목사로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분당예광교회 많은 믿음의 경험을 가지고 믿음의 모든 성도들을 잘 양육하고 잘 돌보고 잘 이끌어가는 큰 믿음의 늙은 자, 무슨 말 이해가시죠? 믿음의 늙은 자의 역할을 잘 해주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아굴라는 <clears throat> 남편이라 했잖아. <clears throat> 아굴라는 남편인데 <clears throat> 이 남편이라 이 말은 뭘 뭐냐면 남편의 이름 뭐냐면 독수리란 뜻이에요. 독수리. <clears throat> 독수리나 뜻. <clears throat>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좀 여러분 이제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독수리다 그래. 그래서 이제 남편의 이름의 뜻은 독수리다. 그래서 우리 이름을 뜻을 좋은 걸 가져야 돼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다 성경을 근거해서 이름을 짓기 때문에 이런 이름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는 어떤 하나님이냐 했을 때 독수리 하나님이라 이렇게 밝혀지고 있어요. 독수리 하나님. 그리고 신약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했을 때 암탉의 하나님이라 그래. 암탉의 하나님. 그래서 신약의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을 그렇게 암탉같이 사랑으로 품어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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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저들이 주의 품속에 들어오지 아니하므로 어때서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버리고 주 예수의 복음은 이방인으로 넘어가게 되어졌다는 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라 이 말이요. 무슨 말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독수리란 이름의 뜻이 뭐냐? 독수리의 이름의 뜻이 뭐냐? 이 뜻은 뭐냐면 첫째 뭐냐? 멀리 내다보는 눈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취임받은 우리 장로님 분당예광교회 오셔서 멀리 내다보는 이런 소망을 품기를 바랍니다. 비전을 품고 꿈을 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취임받는 장로님이 분당예광교회 오셨으니까 우리 분당예광교회를 통하여서 짧게 보면 실망을 할 수밖에 없어요. 또 절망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으나 멀리 내다보는 이런 영적 눈, 어떤 이 영적 눈은요, 하나님 같은 눈을 가지면, 하나님은 구약 독수리 하나님이잖아요. 독수리 하나님의 눈은 어떠냐? 멀리 내다보는 눈이다 이 말이죠. 믿어주면 아멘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 최남규 목사 오늘 나를 바라본다면 실망하시겠지요. 그러나 하나님 나를 붙잡고 멀리 끌고 가시는 걸 바라보다면 하나님은 희망이 있단 말이에요. 최남규 목사를 바라보는데 희망이고 소망이고 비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나를 붙잡고 이끌어 가심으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이루어갈 수 있다. 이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란 말이죠.
믿어집니까? 그리고 오늘 취임한 우리 장로님, 취임한 우리 장로님 이제 어때서 분당예광교회에 오셨으니까 좋은 면만 바라보고 그것을 가슴속에 하나씩 하나씩 심어서 어때요? 현실을 보지 말고 미래를 보고 장래를 보면서 큰 비전과 꿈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 장로님이 독수리같이 두 날개를 쫙 펴고 큰 창공에서 날개짓하고 가듯이 큰 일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렇게 해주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 이 독수리라는 게 뭐냐? 독수리는 바로 뭐냐? 예리한 눈, 정확한 눈을 가진 것이 독수리의 특성이에요. 그럼 우리 실제 독수리 눈은 이렇게 뭐 어떠세요? 예리한 눈을 가졌고 정확한 눈을 가지시듯이 우리 하나님의 눈은 1.1회기도 변함없이 정확하게 확실하게 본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 예리한 눈이라 이 말은 뭐냐면, 예리한 눈이라 이 말은 뭐냐? 영적 분별력이 있는 믿음. 믿어좀 아멘하세요. 그러니까 영적 분별력이 있다는 걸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 그래서 오늘 취임받는 우리 장로님 그동안 믿음의 경험을 많이 했고 봉사하면서 경험을 많이 했고 말씀으로 많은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믿음과 봉사 그 말씀 세계 속에서 뭐냐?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있는 걸 믿어요. 그래서 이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분당예광교회에서 야긴과 보아스같이 교회 장로님을 우뚝 섰으니까 분당예광교회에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파수사명을 잘 감당해서 분당예광교회를 얻어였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이끌어가는 장로님이 되시고 분당예광교회를 반석 위에 세우는 역할을 해주시고 분당예광교회를 이끌어가는 큰 재목과 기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뭐에서 독수리는 뭐냐? 그 다음에 독수리는 뭐냐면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는 것이 독수리라는 거예요. 독수리. 그래서 이 몽골 카자크 족속들은 뭐냐? 독수리를 많이 붙잡는데요. 그래서 독수리를 붙잡아 가지고 훈련을 잘 시킨다는 거예요. 훈련을 잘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훈련을 시켜가지고 어떠냐? 훈련을 잘 시켰기 때문에 이제 시켜가지고 이 독수리를 가지고 어디요? 산으로 들고 가가지고 손에 놓고 뭐요? 명령을 한다는 거예요. 뭘 받느냐? 주인이 산 정상에서 내려다 보니까 여우도 있고 토끼도 있고 꽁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인이 명령을 내는 거야. 독수리에게. 저 여우를 잡아.
명령만 내려주면 독수리가 그냥 날아가가지고 그 뭐요? 여우를 잡아오고 토끼를 잡아오고 꽁을 잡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독수리는 결국은 뭐냐? 주인의 명령에 살고 죽는 그런 존재였다는 걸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다. 오늘 취임받은 우리 장로님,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순복하고 여기까지 잘 오셨지만 이제 분당예광교회 장로로서 취임을 받아서 남은 여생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해서 하나님의 큰 작품을 만드는 귀한 우리 장로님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믿어지면 아멘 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이 뭐냐? 아름다운 믿음이란 제목을 정했어요. 이 아름다운 믿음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은혜를 받고 아름다운 믿음의 소유가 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럼 아름다운 믿음이 뭐냐 했을 때 첫째로 뭐냐? 바울 사도의 복음 전하는데 동역하는 믿음이다. 동역하는 믿음. 믿어지면 아멘. 네, 그래서 3절에 밝혀주고 있잖아요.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딱 마칠 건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어떡하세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뭐냐? 바울 사도의 복음 사역하는데, 복음 사역하는데 동역자가 되어졌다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공포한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가 성경에 이러고 기록해 줬다 이 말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이제 보세요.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울 사도의 사역을 하는데 그 동역해 주신 것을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안 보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부부의 헌신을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았기 때문에, 이해가시오? 다 보았기 때문에 이제 바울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서 후손 대대에 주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 복음이 가는 곳에 이것도 알려줘서 이들의 신앙을 본받게 해라. 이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이해가 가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울 선생님이 뭐 되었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나의 복음 전하는데, 내 목회하는데, 내 사명 감당하는데 나의 좋은 동역자의 부부라고 선언해 주잖아요.
이것이 결국은 뭐냐? 하나님께도 인정받았고, 사역하는 바울 목회자에게도 인정받았고, 그리고 뭐가 있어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인정받는 이런 놀라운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동역자라 이 말은 뭐냐면, 동역자라 이 말은 같은 길을 걸어가는 자를 말하고 있고, 또 뭐요? 같은 일을 하는 자를 말해주고, 같은 목적을 가진 자를 말하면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서로 맞아 떨어질 때, 이 세 가지가 서로 맞아 떨어질 때 뭐라냐? 너는 나의 동역자야. 너는 나의 동역자라고 고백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바울 사도가 주의 복음 전하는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요, 바울이 가는 복음의 길을 끝까지 함께 가주는 사람이 됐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목사님 목회 사역하는데 장로님이든 권사님이든 집사님이든 목사님 목회 사역하는데 어디를 가든지 함께 끝까지 그 길을 가주는 그런 사람을 가지고 뭐냐? 너는 나의 복음의 동역자야. 너는 나의 복음의 동역자야. 나는 너와 나의 사역의 동역자야. 너와 나는 하나님의 함께하는 동역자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성도가 찾기 어렵고 이런 식구를 일꾼은 찾기 어려운데 이런 역사가 있었다는 걸 가르쳐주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이 주님의 이름으로 바울이 사방을 가잖아요. 성경 읽어보시잖아요. 바울이 사방 복음을 전하는데 그를 끝까지 뭐요? 보호자로 따라다니는 거예요. 바울의 보호자로 따라다니는 거예요. 바울의 동역자로 따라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사역하는 곳에 분당만 있을까요? 분당 영역을 벗어나는데도 끝까지 함께 가주는 얼마나 아름다운 부부였는가, 아름다운 믿음이었는가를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을 할 수 있고, 또 바울이 뭐요?